아, 무선입니다. 네네. 아유, 주님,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laughs> 네네네네.
아유, 제가 정말 좋은 소식을 좀 듣고 이제 왔어요.
아, 네네네네.
그, 저기, 오른쪽에 이제 팰리세이드 보이잖아요.
네, 저희 경쟁 차종이죠.
네, 예.
<laughs> 네네.
저거 대신 요걸 사도 된다는 시기가 왔다고 들었거든요.
아, 가격적인 부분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치? 아, 그래요?
네네네.
아, 이제 구체적인 뭐 할인 금액은 공개할 수 없지만, 이제 어느 정도인지.
네네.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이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가장 주력 모델이에요. 네, 가장 많이 나가고요. 가격은 육천삼백십만 원에 책정이 돼 있는데, 제가 프로모션 금액은 얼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어려운데, 어, 일단은 경쟁 차종인 현대자동차 팰리세이드와 비빌 수 있는, 어, 가격대가 나올 것 같고요. 아, 정확한 거는 연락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포드 익스플로러가 국내에 출시된 이후로 역대급 프로모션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액적인 부분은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대신 한 가지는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이 차를 지금 구매하시면 일단은 이번 달 조건으로 평생 엔진오일 교환권이 제공이 돼요. 요거 교환권 가지고 계시면 이 차를 타시는 동안 뭐 폐차할 때까지 서비스 센터에서 공식적으로 엔진오일 교체 서비스를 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차를 오래 타시고 주행거리가 많으신 고객님들은 어, 요 엔진오일 교환권 요거 상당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요즘 문의가 좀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일단 가장 좋은 장점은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는 거. 예, 지금 평택항에 재고가 있기 때문에 어, 색상만 좀 잘 맞춰주시면 빠르면 이 주 안으로 신차 패키지까지 완료해서 고객님께 인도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뭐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일주일에 한 두 대씩 이상은, 예, 무조건 나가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 이 차는 이천이십이 년식이고, 예, 이천이십삼 년식인데, 이천이십삼 년식 대신 이천이십이 년을 사야 되는지 고민이 좀 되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네. 어, 그렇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사도 되나요?
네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이거 잘못 말하면 이거 소송 걸릴 수도 있거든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십삼 년식은 아직 국내에 들어온 게 없습니다. 예, 이제 입항이 될 거고요. 근데 이십삼 년식이라고 해서 구-, 이게 이제 이십이 년식 대비 페이스리프트가 된다거나 뭐 옵션 사양이 추가된다거나 디자인이 바뀐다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들어오는데 말 그대로 연식만 변경이 돼요. 근데 단점이 하나 있죠. 가격이 인상이 됩니다. 예, 이 점 삼 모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육천삼백십만 원에 측정이 돼 있는데 이십삼 년식은 바뀌는 게 없는데 육천칠백만 원 정도, 예, 인상이 되고요. 삼 점 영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는 칠천만 원까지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는 팔천만 원 가까이 이제 보셔야 되는 그런 금액으로 오르기 때문에 바뀐 게 없는데 가격이 인상된다. 어, 요거는 절대 소비자 입장에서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희 영업사원들도 빨리 이십이 년식 재고로 받는 게 가장 좋다. 바뀌는 게 없는데 가격이 저렴하고 프로모션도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단지 그냥 숫자의 차이만 있다. 이십삼 년식이냐 이십이 년식이냐. 요거 제가 장담컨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이게 소비자들이 혼돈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혼동할 수밖에 없는 게 인터넷에 중국형 익스플로러가 공개가 됐거든요. 예, 혹시 유튜버님도 보셨나요? 예, 디스플레이 엄청 길잖아요. 실내. 뭐 디자인도 다르고요.
근데 플랫폼은 똑같거든요. 씨디식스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이 씨디식스 플랫폼이 링컨 에비에이터, 포드 익스플로러, 그 다음에 중국형 익스플로러에도 같이 쓰는데 디자인만 달라요. 근데 소비자분들이 그걸 보시고 아, 이십삼 년식은 저게 들어올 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들어올 수 없습니다. 유튜버님 아시죠? 중국 포드잖아요. 중국 포드는 미국 포드와 법인이 다른 회사입니다. 그리고 한미 에프티에이 기준법상 중국형 모델이 들어올 수는 없어요, 국내에. 그렇기 때문에 그 모델은 말 그대로 중국형이고요. 국내에는 그 모델이 들어오지 않고 추후에는 얼굴이 바뀌겠지만 어, 그 모델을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고로 말씀드리면 이십삼 년식은 바뀌는 게 없이 이 모델 그대로 들어간다. 근데 금액이 인상이 된다. 뭐 원자재 값도 오르고 뭐 요즘 또 아시다시피 원달러 환율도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걸 반영해서 그렇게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익스플로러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요 시기가 지금 마지막 적기다, 어, 최, 최고의 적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익스플로러 한때 작년에 옵션이 이제 몇 개 빠졌었잖아요.
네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제 그 옵션, 어떤 옵션들이 빠졌었고 다시 채워졌는지 그걸 하나.
네네네. 어, 솔직히 지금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반도체 이슈라고 해서 일단 가장 큰 아쉬운 부분이 실내 ambient 일부분이 좀 삭제가 됐고요. 네. 컵 홀더 쪽에 ambient가 있었는데 ambient가 좀 삭제가 됐고, 공조기에 디스플레이가 있었는데 이 디스플레이가 삭제되고 이 모니터에 어, 이제 합해져서 여기서 조작은 되지만 화면은 이쪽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좀 바뀌었고요. 그리고 가장 큰 그 삭제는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킥 센서입니다. 네. 트렁크에 발, 하, 트렁크 하단 부분에 발을 넣으면 인식이 돼서 열리는 기능이 있었는데 네. 반도체 이슈로 그게 삭제가 됐고요. 그리고 지금 이십삼 년식에는 요게 지금 삭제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직까지 확정된 부분은 아니거든요. 시큐리티라고 해서 요게 이제 숫자를 입력해서 정해진 숫자를 입력해서 도어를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인데 되게 편리하거든요. 근데 요게 이십삼 년식에는 삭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더 추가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히려 삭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 아, 예, 그 부분이 되게 아쉬운 부분이죠.
근데 이제 가격은 오르고.
예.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지금 메모리 시트가 세 대, 세 개까지 지원이 되는데 이 세 개도 두 개로 뭐 줄일 수도 있다. 예, 요런 뭐 얘기도 좀 있습니다, 지금. 네.
음, 또 팰리세이드랑 딱 비교했을 때 가장 좀 불리한 부분이 또 이제 디스플레이, 특히 요 계기판 말고 거기에 대한 장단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어, 우리 유튜버님이 아픈 곳을 많이 찌르시는데 <laughs> 디스플레이, 예, 단점으로 인정합니다. 예, 팰리세이드 또 되게 화려하잖아요. 또 경쟁차종 제네시스 지브이 뭐 팔십, 칠십 다 디스플레이 화려한데 저희 영업사원 입장에서도 솔직히 이 디스플레이가 왜 이렇게 작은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솔직하게. 근데 저희가 이렇게 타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게 보시면은 네.
제가 저쪽으로 이동할게요.
어, 네. 어, 솔직히 아쉬워요. 아쉽죠. 안 아쉬울 수가 없는데 이 부분 때문에 고민을 하시다가 구매의 결정적인 요소가 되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보시면은 우리가 그냥 이런 핑계를 댄다고 생각해 주세요. 고객님들이 이거 왜 이렇게 작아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희가 디스플레이를 크게 만들지 못하는, 아, 만들, 만드는 기술력이 없어서 안 만든 게 아니다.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laughs> 설계를 한 거다. 자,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길 안내가 필요할 때 손으로 조작을 하지 않냐. 뭐 음성인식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잘 안 되니까 손으로 하지 않냐. 근데 이 차는 한 손에 들어온다.
아하, 네네.
범위가. 근데 자, 보자.
네.
우리 경쟁 차종인 현대자동차 팰리세이드는 옆으로 뻗어있는 와이드 스타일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
우리가 클릭을 하기 위해서는 손에 요렇게 뻗는 상황을 많이 볼 수가 있다.
네네.
우리도 실제로 경쟁 차종을 벤치마킹하고 보러 가기 위해서 보고 타보고 느끼는 거지만 범위가 넓기 때문에 상당히 누르기가 불편했다. 근데 저희는 보시면은 이렇게 한 손으로, 자, 아틀란 내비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검색하는 거 한번 시연 도와드릴게요.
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력이네요.
오늘따라 더 그런 것 같은데요. 네네. 자, 검색 누르고요. 자, 우리가 운전할 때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잡잖아요.
네.
근데 한 손으로 이렇게 누르고 뭐 어디든 이렇게 검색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대전역 검색. 네, 요런 부분으로 장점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손으로 조작이 가능하다.
음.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이게 이렇게 안드로이드 시스템 기반의 카블릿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네.
뭐 주행 중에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되시겠지만 어디 놀러 갔을 때, 캠핑장에서 뭐 있을 때 넷플릭스도 설치해서 시, 실행이 가능하고요. 유튜브도 실행이 가능하고요. 그다음 미러링도 가능해서 무선으로 핸드폰, 스마트폰 화면을 이쪽에 띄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드로이드 오토랑 이제 애플 카플레이 지원되기 때문에 케이블만 꽂으시면 안드로이드 오토랑 카플레이를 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게 또 있어요. 일부 수입차종은 이제 카플레이나 오토, 그 카플레이를 지원하지만 연결했을 때 화면이 터치가 안 되는 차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거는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하시고 듀얼 터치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터치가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티맵, 뭐 요런 카카오 내비 이런 거 쓰는 거 전혀 지장 없이 솔직히 불편하진 않거든요. 그냥 단지 미관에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열 한번 가볼게요.
네. 네네네.
네.
네, 이 열입니다.
네.
지금 이 점 삼 모델은 이렇게 칠 인승 벤치형 시트라고 해서요. 우리가 공원에 벤치 있잖아요. 쭉 이어져 있는 시트. 예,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어요. 네.
음, 어떤 부분이 좀 아쉽다고 생각하세요?
어, 일단은 지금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좀 설명을 드리냐면요.
네.
한번 이제 유튜버님도 앉아보셔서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성인이 이렇게 탔을 때 허벅지 공간이 좀 많이 부족해요. 예.
음, 음.
그래서 여기가 좀 둥 떠 있는 상태여서 장거리 운전, 운원, 운, 장거리 운행 시에는 좀 피곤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너무 불편한 수준은 아닌데 그냥 좀 아쉽다? 그런 느낌이 드는데 왜 이러냐. 미국은 애초에 이 차를 설계를 했을 때 패밀리카로 설계를 했어요. 앞좌석은 성인이 타고 뒷좌석은 아이들이 탄다라는 생각으로 아이들의 체형의 기준에 조금 그런 스타일을 맞췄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아이들만 탈 수 있는 거냐? 그렇진 않습니다. 성인이 타도 무난한데, 아, 조금 아쉽다 그런 느낌이 좀 드는 부분이 있죠. 예, 이렇게 armrest도 있고요. 그리고 아, 이소픽스, 아이소, 아이에스오픽스도 네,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사용이 다 가능하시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시트 각도 조절도 이제 가능한 것 같은데.
가능합니다. 네.
네.
요게 이제 요, 여기서부터 해서 이제 요렇게까지 가능해요. 네.
이제 더 이상 하시려면 이제 튜닝을 하셔야 되는데, 네. 여기 이제 뭐 안전 기준 때문에 요렇게까지밖에 안 된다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자동차가 주행을 할 때 누워서 가면 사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안전 기준에 의해서 이 각도가 여기까지밖에 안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어, 이 색상은 이제 carbonize gray라는 컬러인데요. 어, 또 그레이 색상이 요즘 인기가 많은 이유가 관리적인 측면에서 이제 때가 덜 타고 스크래치가 발생돼도 티가 좀 잘 안 나거든요. 그리고 자동 세차를 돌려도 어, 완벽하게 그런 깨끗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그래서 관리적인 측면에서 많이들 선택을 하시는 컬러인데요. 이 컬러가 이번에 신규 컬러로 나온 컬러예요. 예. Carbonize gray 요 색상 인기 상당히 많은데, 어, 요거를 구매하실 때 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만약에 이 색상은 접촉사고가 나면 나중에 페인트가 재도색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색상을 맞추기가 되게 힘듭니다. 어려운 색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나가다 보시면 이제 막 문짝 바둑이 색상 이런 차 보신 적 있으실까요? 도색이 잘못돼서 그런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나는데, 요 carbonize gray는 추후에 사고가 발생 시에 재도색할 때 좀 맞추기가 어렵다. 어, 그런 부분이 좀 단점으로 있고요. 대신 그런 거 감안하고도 안전하게 타신다고 하시면 요 색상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햇빛 받으면 밝게 반짝이고요. 어두운 데서는 또 무게감 있는 컬러로 보여주고, 보이는, 보시는 각도에 따라 좀 색상이 좀 변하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고, 평택항에 있는 재고차만 지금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색상의 선택에 조금 폭이 좀 좁은데, 일단 익스플로러가 크게 이제 화이트가 있고요, 블랙이 있고요, carbonize gray 있고, 그 다음에 아틀라스 블루, 그 다음에 스톤 블루 이렇게 있는데요. 어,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사실 화이트거든요. 화이트 재고는 좀 많은 상황이고요. carbonize gray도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선택하신다면 어, 한 이 주 안으로 출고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네.